여러분은 평생 모은 재산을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혹시 그냥 통장에 넣어두고 필요할 때 찾아 쓰시나요? 저는 30년간 세무서와 복지 현장에서 일해온 68세 김정석입니다. 은퇴 후에도 여전히 어르신들의 재산 상담을 하고 있죠. 그런데 최근 들어 안타까운 사례가 너무 많이 늘었습니다. 멀쩡하게 살던 분들이 하루아침에 세금 폭탄을 맞고 기초수급 자격을 잃고 심지어 자금 출처 조사까지 받는 일이 생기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분들 모두 탈세나 불법을 저지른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단지 몰랐을 뿐입니다. 현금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부동산을 자녀에게 넘길 때 뭘 조심해야 하는지, 통장 잔액이 얼마가 되면 수급 자격을 잃는지 말이죠. 작년에 제가 상담한 73세 박영순 씨는 손주 결혼자금으로 3천만 원을 현금으로 찾았다가 세무조사를 받았습니다. 76세 최만수 씨는 아들에게 아파트 지분을 넘겼다가 증여세 800만 원을 내야 했죠. 71세 정순자 씨는 통장에 1,500만 원이 있다는 이유로 기초수급 자격을 잃었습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모두 성실하게 살아온 평범한 어르신들이라는 겁니다. 그저 세법과 복지 규정을 몰랐을 뿐이죠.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세무서나 은행에서 절대 먼저 알려주지 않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이죠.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의 재산과 수급 자격을 지킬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제가 세무서에서 일할 때였습니다. 매일 같이 억울하다며 찾아오는 어르신들을 봤죠. 그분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돈을 내가 찾아 쓰는데 왜 조사를 받아야 하냐고요. 평생 세금 꼬박꼬박 내고 살았는데 왜 이제 와서 문제를 삼느냐고요. 특히 기억나는 분이 있습니다. 78세 이재만 씨였죠. 평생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성실하게 사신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세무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최근 6개월간 현금 거래 내역을 소명하라는 거였죠. 알고 보니 딸의 전세 자금을 도와주려고 5천만 원을 현금으로 찾은 게 문제였습니다. 금융정보분석원에서 자동으로 보고가 됐던 거죠. 이재만 씨는 자금 출처를 증명하느라 몇 달을 고생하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81세 김순옥 씨였습니다. 남편이 돌아가신 후 혼자 사시던 분이었죠. 기초생활수급자로 매달 얼마 안 되는 돈으로 겨우 생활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친척이 돌아가시면서 유산으로 800만 원을 받게 됐습니다. 김순옥 씨는 그 돈을 통장에 넣어뒀다가 수급 자격 재심사에서 탈락했습니다. 통장 잔액이 기준을 초과했다는 이유였죠. 나중에 알고 보니 그 돈을 다른 방법으로 관리했다면 수급 자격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일들을 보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어르신들이 부정직해서가 아니라 제도를 몰라서 생긴다는 걸요. 그래서 은퇴 후에도 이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전환점은 3년 전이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77세 한명수 씨가 다시 찾아오셨죠. 이전에 세무조사로 고생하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표정이 밝으셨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했더니 더 이상 문제가 없다는 거였죠. 오히려 절세도 하고 수급 자격도 유지하면서 편안하게 지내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한명수 씨가 실천한 건 단순했습니다. 첫째, 큰 돈을 움직일 때는 미리 계획을 세웠습니다. 한 번에 많은 금액을 찾지 않고 나눠서 처리했죠. 둘째, 부동산이나 큰 재산을 움직이기 전에는 꼭 세금을 먼저 계산해 봤습니다. 셋째, 통장 잔액을 항상 체크하면서 수급 기준에 맞춰 관리했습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켰는데도 완전히 달라진 거였죠. 더 이상 세무서 연락에 가슴 졸이지 않아도 됐고 수급 자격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더 많은 어르신들께 이 방법을 알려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복잡한 세법 조문을 설명하는 대신 실생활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원칙들을 정리했죠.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전체 맥락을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조금만 신경 쓰면 큰 문제를 막을 수 있죠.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많은 어르신들이 이 정보를 알 수 있도록 말이죠. 현금 거래가 왜 문제가 될까요? 많은 분들이 내 돈을 내가 쓰는데 뭐가 문제냐고 하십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돈입니다. 하지만 정부는 이를 다르게 봅니다. 하루에 1천만 원 이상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하면 자동으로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됩니다. 이건 은행 직원이 신고하는 게 아닙니다. 시스템이 자동으로 합니다. 일주일 동안 합쳐서 2천만 원이 넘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에 상담했던 74세 김영호 씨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영호 씨는 오래된 집을 팔고 새 집을 사는 과정에서 잠시 현금 5천만 원을 보관하게 됐습니다. 계약이 며칠 차이로 어긋나서 생긴 일이었죠. 김영호 씨는 그 돈을 일단 통장에 넣었다가 며칠 후 다시 찾았습니다.
그런데 두 달 후 세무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자금 출처를 소명하라는 거였죠. 다행히 부동산 계약서가 있어서 해명할 수 있었지만 몇 주간 스트레스를 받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큰 돈을 움직일 때는 되도록 계좌 이체를 이용하세요. 현금보다 안전하고 기록도 명확합니다. 둘째, 꼭 현금을 써야 한다면 금액을 나눠서 처리하세요. 한 번에 900만 원씩 두 번 찾는 게 1,800만 원을 한 번에 찾는 것보다 낫습니다. 셋째, 현금 거래 이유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꼭 보관하세요. 부동산 계약서, 병원 진료비 영수증, 결혼식 청첩장 등 뭐든 좋습니다. 나중에 물어봤을 때 설명할 수 있으면 됩니다. 79세 박정자 씨는 이 방법으로 문제를 피했습니다. 손자 결혼 자금 3천만 원이 필요했는데 한 번에 찾지 않고 한 달에 걸쳐 700만 원씩 4번 찾았습니다. 그리고 청첩장과 예식장 계약서를 보관했죠. 덕분에 아무 문제 없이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너무 자주 규칙적으로 큰 돈을 움직이면 오히려 의심받을 수 있습니다. 매달 900만 원씩 찾는다거나 매주 500만 원씩 입금한다거나 하면 안 됩니다. 이런 패턴은 오히려 더 큰 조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가족 간 돈 거래도 조심하세요. 자녀에게 돈을 빌려주거나 받을 때도 차용증을 쓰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증여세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최근에 큰 돈을 현금으로 거래한 적이 있으신가요? 혹시 앞으로 그럴 계획이 있다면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꼭 기억하세요. 부동산을 자녀에게 물려주는 건 부모의 당연한 마음입니다. 하지만 방법을 모르면 엄청난 세금을 물 수 있습니다. 증여세는 생각보다 무섭습니다. 먼저 기본 공제를 알아야 합니다. 성인 자녀에게는 10년간 5천만 원까지 증여세 없이 줄 수 있습니다. 배우자는 6억 원, 미성년 자녀는 2천만 원입니다. 이걸 넘으면 10%에서 50%까지 세금을 냅니다. 작년에 상담했던 72세 최영수 씨 사례입니다. 최영수 씨는 시가 3억짜리 아파트를 아들에게 증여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계산해 보니 증여세만 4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공제 5천만 원을 빼고도 2억 5천만 원에 대해 세금을 내야 했거든요. 그래서 다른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먼저 부부 공동명의로 바꾼 후 10년에 걸쳐 나눠서 증여하는 거였죠. 첫 해에 아버지가 5천만 원, 어머니가 5천만 원 해서 1억을 증여합니다. 10년 후에 또 그렇게 하면 2억을 세금 없이 넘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쉽지 않다고요? 그럼 매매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76세 이순자 씨는 딸에게 아파트를 팔고 대신 전세로 살기로 했습니다.
시세보다 조금 싸게 팔았지만 증여세보다는 훨씬 적은 양도세만 내면 됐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부담부 증여입니다. 73세 김명숙 씨는 전세 2억이 있는 3억짜리 아파트를 아들에게 넘겼습니다. 아들이 전세금 2억을 떠안는 조건이었죠. 그러면 실제 증여 가액은 1억이 되니까 세금이 확 줄어듭니다. 주의할 점도 많습니다. 첫째, 증여 후 3개월 안에 신고해야 합니다. 안 하면 20% 가산세가 붙습니다. 둘째, 공시지가가 아니라 시가로 계산합니다. 아파트는 실거래가, 단독주택은 감정평가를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증여 후 5년 안에 양도하면 양도세가 무겁습니다. 증여세 낸 걸로 끝이 아니라 나중에 팔 때도 세금을 더 낸다는 거죠. 그러니 자녀가 오래 살 집만 증여하는 게 좋습니다. 78세 박상철 씨는 이런 실수를 했습니다. 재개발 예정인 아파트를 아들에게 증여했는데 2년 후 재개발로 팔게 됐습니다. 양도세를 계산해 보니 증여 안 했을 때보다 오히려 세금을 더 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시뮬레이션을 먼저 해보라고 권합니다. 국세청 홈택스에 가면 증여세 자동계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복잡하면 세무사에게 한 번쯤 상담받는 것도 좋습니다. 상담료 몇만 원으로 수천만 원을 아낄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증여하기 전에 자녀와 충분히 상의하세요. 받는 사람도 준비가 필요합니다. 갑자기 재산이 늘면 건강보험료가 오르고 대출 심사에서 불리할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은 자녀에게 어떤 재산을 물려주실 계획인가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미리 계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나 기초연금을 받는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재산관리입니다. 조금만 실수해도 자격을 잃을 수 있거든요. 먼저 기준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2025년 기준으로 1인 가구는 금융재산 2천만 원을 넘으면 안 됩니다. 부동산 포함 전체 재산은 지역마다 다른데 대도시는 1억 9천만 원, 중소도시는 1억 2천만 원, 농어촌은 1억 100만 원입니다. 작년에 만난 69세 이정희 씨는 기초생활수급자였습니다. 매달 70만 원 정도 받으며 어렵게 살고 계셨죠. 그런데 형제가 돌아가시면서 1,500만 원을 유산으로 받았습니다. 이정희 씨는 그 돈을 통장에 그대로 뒀다가 수급 자격을 잃었습니다.
나중에 알아보니 방법이 있었습니다. 첫째, 3개월 안에 의료비나 주거 개선에 쓰면 됐습니다. 둘째, 가족 중 누군가의 빚을 갚는 데 쓸 수도 있었습니다. 셋째, 장례비 같은 걸 미리 준비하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71세 김동수 씨는 이런 방법을 잘 활용했습니다. 퇴직금 잔액 1,800만 원이 있었는데 수급 신청 전에 오래된 보일러를 교체하고 치과 치료를 받고 안경을 새로 맞췄습니다. 그래서 통장 잔액을 1,200만 원으로 줄인 후 신청해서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일부러 재산을 줄이려고 남에게 증여하거나 명의를 바꾸면 안 됩니다. 최근 5년간의 재산 처분 내역을 다 조사하거든요. 만약 부정한 방법이 발견되면 받은 돈을 다 토해내야 합니다. 75세 박명자 씨가 그런 경우였습니다. 수급 신청 전에 집을 딸 명의로 바꿨는데 나중에 발각돼서 수급 자격을 영구 박탈당했습니다. 그동안 받은 돈도 일부 환수 조치됐죠. 또 하나 중요한 건 소득 관리입니다. 일을 해서 돈을 벌어도 한계가 있습니다. 근로소득은 30%를 공제해 주지만 그래도 월 100만 원 이상 벌면 수급비가 깎입니다. 사업소득은 더 엄격합니다. 그래서 77세 최정숙 씨는 이렇게 했습니다. 폐지 수집으로 월 50만 원 정도 벌고 있었는데 고물상에 한 번에 팔지 않고 나눠서 팔았습니다. 그래서 월 소득을 30만 원 이하로 신고할 수 있었죠. 통장 관리도 중요합니다. 수급비 외에 다른 돈이 들어오면 바로 빼서 쓰세요. 통장에 돈이 쌓이면 재산으로 봅니다. 70세 정영순 씨는 매달 수급비 70만 원 중 20만 원씩 저축했다가 1년 만에 재산 기준 초과로 수급 자격을 잃을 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1년에 한 번씩 재산 조사를 받는데 이때 미리 준비하세요. 통장 잔액 확인하고 필요하면 병원비나 생활용품 구입에 쓰세요. 단 영수증은 꼭 보관하세요. 여러분이나 주변에 수급자가 있다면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꼭 전해주세요. 작은 실수로 생계가 끊기는 일이 없도록 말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기억하시겠죠? 현금 거래 관리, 부동산 증여세 전략, 기초수급 자격 유지. 이 세 가지만 잘 지켜도 여러분의 노후는 훨씬 안정적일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첫째, 큰 현금은 나눠서 거래하고 증빙을 보관하세요. 둘째, 부동산 증여 전에는 꼭 세금을 계산해 보세요. 셋째, 통장 잔액과 재산을 수급 기준에 맞춰 관리하세요. 이게 어렵다고요? 그럼 오늘 당장 이것 하나만 하세요. 통장을 확인해 보는 겁니다. 최근 6개월간 얼마를 입금하고 출금했는지, 지금 잔액이 얼마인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앞으로 큰 돈을 움직일 계획이 있다면 미리 준비하세요. 80세 홍길동 씨는 제 상담을 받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알고 나니 어렵지 않다고 왜 진작 이런 걸 안 알려줬냐고요? 맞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알아야 할 뿐이죠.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복잡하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조금만 신경 쓰면 큰 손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마음이 편해집니다. 더 이상 세무서 연락에 가슴 졸이지 않아도 되고 수급 자격을 잃을까 불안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알려주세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기초수급을 받는 분들에게 꼭 전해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기초연금 외에 받을 수 있는 숨은 지원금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만 하면 매달 수십만 원을 더 받을 수 있는데 모르고 지나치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여러분의 노후가 조금이라도 더 편안해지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